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 탄지로 세대가 혈귀가 되어 귀살대와 싸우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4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겐야가 귀살대 주들과의 싸움에서 능력을 발현해 음주텐겐을 처치하고 도우마 카나오가 나비저택으로 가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수월하니 보고 오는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도우마가 카나오와 함께 귀살대 여자주들이 살고 있다던 나비저택 입구에 다다르자 위기를 느낀 꽃의 호흡 츠코들이 모두 달려나와 방어태세를 취했죠. 도우마는 그들을 보고 저 녀석들은 카나오 네가 한번 상대해볼래? 라고 했고 카나오는 묵묵히 그들의 앞에 나섰습니다. 츠코들은 뒤에 있는 혈귀는 상연이에 딱 봐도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녀석인 것 같지만 이 여자 혈귀는 그리 강하지 않아 보이니 어서 해치우자고 생각해 뛰어들었죠. 카나오는 뛰어난 시각으로 그들의 움직임을 읽었고 그대로 그 공격들을 피한 뒤 한 츠코를 손톱으로 베어버렸습니다. 그러자 다른 츠코들이 분노해 다시 꽃의 호흡으로 카나오를 공격했고 카나오는 그 과정에서 살짝 베이고 말았죠. 그래도 카나오는 혈귀의 몸이라 금방 재생을 했는데 쓰러져 있는 한 츠코의 칼을 집어들었고 그대로 꽃의 호흡을 사용한 뒤 뛰어들어 츠코들을 베어버렸습니다. 도우마는 그 모습을 보며 오 카나오, 방금 본 검술을 곧바로 따라해버린 건가? 저 아이의 눈엔 특별한 무언가가 있군 이라고 생각했죠. 그때 도우마의 뒤쪽으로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의 공격이 날아왔고 도우마는 철부채를 펼쳐 그 공격을 아슬아슬하게 막았습니다. 도우마는 씩 웃으며 이거 이거 가만히 있는 나를 먼저 기습하다니 너무한 거 아니니? 실력을 보아하니 네가 귀살대 주인 아이구나 라고 했죠. 혈귀의 습격 소식을 들은 화주 코초 카나에는 곧바로 뛰어와왔고 엄청난 위기를 가지고 있는 도우마가 가장 경계해야 할 대상이었기 때문에 곧바로 기습 공격을 했지만 실패한 거였습니다. 카나에는 다시 한번 꽃의 호흡을 사용한 뒤 도우마를 공격하려고 했는데 그 순간 카나오가 꽃의 호흡을 사용해 카나에를 막아섰고 카나에는 어떻게 이 혈귀가 꽃의 호흡을 사용할 수 있는 거지? 라며 놀랐죠. 도우마는 그래 카나오, 네가 한번 저 아이를 상대해보는 것도 재밌겠구나 라고 하며 뒤로 물러났고 카나에는 이렇게 된 바에는 카나오부터 처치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카나에는 꽃의 호흡의 최정점에 선 검사, 그녀의 공격은 우아하면서도 날카롭게 몰아쳤고 카나오는 그 엄청난 검술에 계속 압박당하며 밀리고 있었죠. 하지만 카나오는 잠시 숨을 고른 뒤 꽃의 호흡을 시전해 방금 카나에가 했던 기술을 그대로 따라해 공격했는데 카나에는 이건 말이 되지 않는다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카나오가 사용한 기술은 치우코들이 아직 사용하지 못하는 자신만의 오리지널 기술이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아무리 자신의 기술을 따라한다고 해도 오랜 경험으로 쌓아온 카나에의 순발력은 따라올 수는 없었고 카나오를 힘으로 압도하며 베어버렸습니다. 카나오는 바닥으로 추락해 쓰러졌고 카나에는 카나오를 마무리하기 위해 그녀에게 뛰어들었죠. 하지만 그 순간 도우마의 얼음창들이 날아와 카나에를 공격했고 카나에는 이미 그 공격을 알고 있었다는 듯이 몸을 틀어 피해버렸습니다. 도우마는 호, 내가 공격할 것을 알고 있었나? 보면 볼수록 너는 상당한 실력을 가진 아이구나 라고 웃었죠. 카나에는 카나오와의 싸움을 하면서도 신경은 계속 도우마를 향하고 있었고 언제 기습해올지 모르는 상황을 대처하고 있었습니다. 카나에는 곧바로 꽃의 호흡을 시전해 도우마에게 뛰어들었고 도우마는 카나오와 싸울 때보다 더 빨라진 움직임에 힘을 아끼고 있었나? 라며 또 한 번 놀랐죠. 하지만 카나에는 도우마에게 접근해서 공격을 하려다가 순간 폐 속으로 스며들어가는 냉기혈장의 고통을 느꼈고 뒤로 황급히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도우마는 꽤나 감이 좋았지만 이미 이것으로 너와 나의 승부는 끝이 났다며 웃었고 카나에는 그거야 해봐야 알지 않겠냐며 꽃의 호흡으로 도우마 주변에 있는 냉기혈장을 날려버리며 그를 공격했죠. 하지만 호흡을 쓰면 쓸수록 폐에서 피가 역류해 호흡을 흐트렸고 도우마는 그 틈을 노려 철부채로 카나에의 몸 이곳저곳을 베어버렸습니다. 카나에는 자신의 패배를 직감했지만 마지막까지 귀살대주로서 책무를 다하겠다는 생각을 했고 꽃의 호흡 종형 피안주환을 시전해 자신의 신체력을 한계까지 올린 뒤 도우마에게 최후의 일격을 날렸죠. 도우마는 카나에의 엄청난 스피드를 예상하지 못했고 죽음을 불사한 공격이라 도우마의 냉기혈장이 있든 말든 치고 들어와 목을 노렸기에 도우마는 순간 반응하지 못하고 카나에의 칼에 목이 반쯤 날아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전부 다 베지 못하고 카나의 칼을 멈춰섰는데 카나오가 어느새 접근해 칼로 카나의 심장을 뚫어버린 거였죠. 도우마는 웃으며 카나오 잘했다. 네가 없었으면 허무하게 죽을 뻔했구나 라고 했습니다. 카나오는 묵묵히 죽어가는 카나에를 바라봤고 도우마는 자, 이제 맛있는 식사 시간을 펼쳐볼까? 라며 카나에를 향해 손을 뻗었죠. 하지만 그때 카나오가 이 여자는 제가 먹어도 될까요? 라고 물었고 도우마는 씩 웃으며 좋아, 오늘은 너의 귀살대 첫 번째 원정이니 너에게 이 아이를 선물로 주지 라고 했습니다. 카나오는 그렇게 카나에를 먹어 흡수하고 있었는데 뒤늦게 도착한 귀살대원 무리들이 뛰어왔고 호초 시노부의 분노가 담긴 벌레호흡 공격이 카나오를 향해 날아왔죠. 카나오는 빠른 반사신경으로 그 공격을 튕겨낸 뒤 뒤로 물러섰고 곧이어 기회의 물의호흡 공격이 도우마에게 쏟아졌습니다.
도마는 이거 이거 살짝 난처하게 되었네? 곧 해가 뜰 시간이라 이들과 싸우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며 얼음 혈기술을 시전해 주변을 꽁꽁 올려버렸고 그 틈에 카나오에게 후퇴를 하자고 하며 도망가기 시작했죠. 카나오는 도마를 따라 후퇴하며 뒤를 살짝 봤는데 시노가 엄청난 증오에 찬 얼굴로 반드시 네 녀석은 내가 죽여버리겠어 라고 하며 부들거렸습니다. 한편 이노스케는 귀살대 검사들을 사냥한 후 뺏은 일륜도의 날을 톱니 모양으로 만들고 있었는데 어떤 다른 혈귀의 기운이 느껴져 그곳을 주시했죠. 그러자 젠이츠와 네즈코가 기웃기웃 걸어왔고 이노스케를 발견하더니 저 혹시 당신이 상현삼 아카자냐고 물었습니다. 그의 이노스케는 내 녀석들은 누구냐고 나는 사내제왕 이노스케님이라고 했죠. 젠이츠는 뭐 이상한 녀석이 있다며 그건 됐고 아카자라는 혈귀가 어디 있는지나 어서 알려주라고 했습니다. 그의 이노스케는 괜히 젠이츠가 칼 차고 있다는 것에 자신의 새로운 무기를 시험해보고 싶어 시비를 걸었죠. 그러자 젠이츠는 평소 같았으면 싸움을 피했겠지만 옆에 네즈코가 있었기에 뭔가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젠이츠는 이노스케에게 지지 않기 위해 기싸움을 하려고 했지만 이노스케는 기싸움이고 뭐고 곧바로 뛰어와 선빵을 날렸죠. 젠이츠는 엄청나게 저돌적인 이노스케의 공격에 압박당하며 밀리다가 번개의 읍을 시전해 반격을 했고 이노스케는 이거 꽤 하는 녀석이잖아 라며 더욱 기쁘게 싸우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근처에서 바라보고 있던 아카자, 이노스케 녀석 완전 나를 쏙 닮아버리게 된 건가? 아니면 저 녀석 천석인가? 라며 머리를 긁적였고 몸이 근질근질해져서 어이 나도 껴줘 라고 하며 둘 사이에 난입해 둘을 발로 차버렸죠. 젠이츠는 갑자기 끼어든 아카자의 공격에 일어나 반격을 하려다가 그의 눈에 상현삼의 표식이 있는 걸 보고 어? 당신이 아카자씨인가요? 저는 코쿠시보님께서 보내서 이 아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카자는 코쿠시보? 흥, 텔레파시로 말했던 그 부탁인가? 여자에게 싸움을 알려주는 것은 꺼림칙한데 라며 싫은 티를 팍팍 냈죠. 하지만 자신의 상관이나 다름없는 코쿠시보의 부탁이니 어쩔 수가 없었고 네즈코에게 본격적으로 격투술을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노스케와 젠이츠 역시 서로 합을 겨루며 수련을 하곤 했는데 어느 날 이노스케가 자신의 동물적인 감각이 이 근처에서 큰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젠이츠 역시 자신의 뛰어난 청각으로 번개읍 특유의 소리를 듣게 되었죠. 그리하여 젠이츠와 이노스케는 그 싸움이 일어난 곳으로 뛰어가 봤는데 하얀 렌무가 타고 있던 무한열차가 있었고 그들이 도착했을 땐 이미 귀살대 검사에 의해 렌무는 퇴치당한 상태였습니다. 그곳에 있던 염주 렌고쿠주로는 싸움의 여파로 인해 다친 승객들을 부축해줬고 함께 있던 검사 카이야쿠는 염주씩이나 되는 사람이 굳이 이런 약한 인간들을 구해줄 필요가 있느냐고 했죠.
쿄로는 귀살대의 책무는 혈귀를 퇴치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돕는 것에도 있다고 설교를 했고, 카야쿠는 시큰둥하게 아 네네 알겠어요 라며 흘려들었습니다. 그때 카야쿠와 쿄주로는 순간 기회를 느껴 일륜도를 다시 빼들었고 자신들에게 덤벼드는 혈귀의 공격을 막아냈죠. 카야쿠는 자신을 공격한 혈귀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는 바로 같은 스승 밑에서 검술을 배운 젠이츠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카야쿠는 지구로 그 영감이 살해당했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네 녀석이 혈귀가 되어 있었다니 거참 가소롭구나 라고 웃었고, 젠이츠는 인간 시절의 기억을 대부분 잃었지만 카야쿠를 이겨야 한다는 것만은 남아있었기에 카야쿠를 보자마자 엄청난 살기를 내뿜었죠. 쿄주로를 향해 달려든 검사는 바로 이노스케. 이노스케는 자신의 동물적인 감각이 이 남자는 엄청나게 강한 인간이라는 것을 알렸고 재미난 싸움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예감에 흥분이 되었습니다. 카야쿠는 젠이츠에게 네 녀석은 1억밖에 쓰지 못하는 쓰레기가 아니었냐며 쓰레기가 혈귀가 되어봤자 나를 이길 수 있겠느냐고 곧바로 번개호흡을 시전했고, 젠이츠 역시 번개호흡을 시전하며 그 둘은 맞붙이 되었죠. 카야쿠는 엄청난 재능으로 이제 막 귀살대 명주로 임명받게 된 상태. 그의 파워로 인해 젠이츠는 저 멀리로 튕겨나갔고, 카야쿠는 거 보라며 네 녀석같이 재능 없는 녀석은 번개호흡을 쓸 자격도 없다고 하며 젠이츠를 압박했습니다. 젠이츠는 빠르게 쏟아지는 번개호흡 공격에 애를 먹었고, 자꾸만 머릿속에서 코쿠시보가 자신에게 넌 재능이 없다고 혼을 냈던 것과 카야쿠가 방금 말했던 재능이 없다고 했던 게 맴돌았고, 자신은 정말로 아무런 재능이 없는 녀석인가 싶은 마음에 멘탈이 무너지려고 했죠. 하지만 그 순간 인간 시절의 어떤 기억, 스승이자 자신을 거두어준 지구로가 넌 사실 엄청나게 잠재력이 높은 녀석이라고 네 안에 숨겨져 있는 힘을 스스로 깨우칠 수 있다면 분명 최강의 호흡 검사가 될 수 있다고 한 게 떠올랐습니다. 카야쿠는 이제 목을 베어주겠다며 젠이츠에게 뛰어가 공격을 했는데 그 순간 엄청난 기가 폭발하면서 젠이츠 주변으로 검은 번개가 솟구쳤고, 카야쿠는 본능적으로 위험하다고 느껴 몸을 틀어 옆으로 피했죠. 젠이츠는 자신을 둘러싸은 어떤 폭발할 것 같은 귀에 주체할 수 없었는데 지금은 일단 카야쿠를 죽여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했기에 그대로 번개호흡 병렬일섬을 시전해 공개했습니다. 카야쿠는 그 공개의 패턴은 이미 다 알고 있다며 막았지만 젠이츠의 칼 끝으로 검은 번개들이 쏟아지며 카야쿠의 온몸에 닿았고, 카야쿠는 엄청난 고통과 함께 그 부분이 괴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죠. 카야쿠는 내게 무슨 짓을 한 거냐? 설마 그게 네 녀석의 혈기술? 이라고 당황했고, 젠이츠는 그래, 이게 내 혈기술 흑뇌, 닿는 모든 것을 소멸시킨다 라고 하며 다시 한번 번개호흡을 시전한 뒤 3연속 병렬일섬으로 카야쿠의 온몸을 베어버렸고, 카야쿠는 그대로 흑뇌에 휩싸이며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 시나리오 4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귀살대 주들과 함께 상현의 혈귀들과도 얽히게 되는 탄지로 세대, 사실상 이것으로 탄지로 세대의 모든 혈기술이 발현이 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기시고 다음 시나리오 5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